방글라데시 단기 선교를 마치고 이솔 아프나케 발로바시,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방글라데시 여덟 번째 발자국의 선교 모집을 보고 가야겠다고 작정을 하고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잠시 지방을 가게 되어 선교 기도회와 모임도 참석하지 못해서 어떻게 갈 수 있겠는가, 또한 언어의 기초도 배우지 못하고 갈 수 있겠는가 하는 마음과 개인적인 다른 마음이 들어와 일단 보류하고 다음 발자국을 기대하기로 마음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러던 중 교회 출발 열흘 전쯤 중보 기도 세미나와 수료식이 있어 참석하게 되었는데 우연히 듣게 된 나의 기능이 그곳에서 꼭 필요하다는 말씀을 듣게 되어 그때부터 그 기능이 무엇인지 내가 할 수 있는 달란트가 무엇인지 기도하게 되었고 새로운 결단으로 마침내 방글라데시 여덟 번째 발자국 팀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육 절 말씀. 출발하는 그날 이십삼 일 새벽 기도회 말씀. 거칠애를 잘하며 눈먼 자와 같은 삶을 꾸짖으시는 꾸지람을 되새겨보며 내 안을 비우고 내 안에 성령으로 채우시길 바라는 마음을 받고 회개하며 내 안에 성령으로 가득 채우소서라고 기도드렸습니다. 아침에 일곱 시에 교회에서 출발하여 경유지 중국 강저우에서 일곱 시간을 대기하고 다시 네 시간가량을 달려 열두 시가 넘어서야 방글라데시 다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도착 다음 날 의료사역이 시작되었습니다. 너무 어수선한 곳에서 어떻게 의료사역이 진행될 수 있을까 하는 나의 염려와는 달리 입구에 긴 테이블이 들어서며 처음 방문자의 이름, 나이, 증상을 적은 문진표를 옆에서는 혈압을 재어 기-, 기록하고 그 옆에서는 채혈을 해서 그 문진표를 들고 대기석으로 안내가 되어 오면 중보팀에서 문진표를 보고 이름을 불러주고 이솔 아프나게 발로바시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라고 축복을 해주고 뿌라토나 꼬르뽀 기도할게요 하면서 그들의 어깨에 아픈 곳에 손을 얹어 그들의 육의 건강과 또한 대적 기도와 영혼의 강건함을 위해 기도를 한 다음 의사 선생님의 테이블로 가서 진료를 하고 문진표에 처방전을 써주면 주방에 차려진 약제실에서 처방전에 의해 약을 나누어주는 완벽한 병원 사역이었습니다. 해마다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동참하셔서 거의 삼백 명에 이르는 방문 환자들을 일일이 사력을 다해가며 그 힘든 일을 기뻐하며 해내시는 장로님 존경합니다.
주방 싱크대가 너무 좁아서 한 명만이 간신히 할 수 있는 공간이라 화장실에서 설거지를 자처했던 고이 올라가는 정하나, 설거지하는 너의 모습이 너무 예뻤단다. 장년끼리 새벽 일찍 일어나 경건회를 하고 있는데 스스로, 스르르 일어나더니 성경을 들고 옆에 앉아 경건회에 함께 동참하던 민영아, 너무 기특하고 이쁘더라. 월화수 이박 삼일의 캠프 사역, 월요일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출발해 교회에서 모여 이 층 버스를 타고 캠핑장으로 갔습니다. 즐거운 꿈에 부푼 현지의 아이들, 생후 한두 달 된 아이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데리고 온 어머니들 모두가 천국을 경험하러 가는 들뜬 모습이었습니다. 이 층 버스와 아니 그곳의 도로를 잠식하는 거의 모든 차들은 폐차장이나 고물상으로 가야 할 정도의 차들이었습니다. 버스에서 타도, 타서 보니 외관은 괜찮았는데 안에는 비닐이 덜 벗겨진 모습이었는데 그 남겨진 비닐에는 먼지가 한가득 묻어있고 머리맡에 붙어있는 선풍기 또한 돌리면 먼지만 나올 것 같은 어디 하나 손잡이를 하기가 찝찝한 상태이지만 현재 그들은 천국 열차를 타고 천국을 향하는 기분으로 즐기는 모습들을 보며 마음을 내려놓고 함께 기뻐했습니다. 캠프장은 이들에게 최고급 호텔이라고 하는 선교사님의 말씀을 듣고 기대했지만 온수가 안 나오고 침대는 있지만 이불은 있지만 그곳에 몸을 두고 싶지 않을 만큼이었는데 늦은 시간 하루 종일의 움직임으로 지쳐 그런 고민도 뒤로 하고 골아 떨어졌습니다. 찬양은 거의 스탠딩 예배로 뒤로 온몸을 흔들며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한 저녁 기도회 시간에 십자가 앞에서 자신에게서 끊어내야 할 것들을 종이에 적고 회개하고 기도하는 시간에는 서로가 다투어 앞자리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맨바닥에 온몸을 붙이고 또한 십자가를 붙들고 창자가 끊어지듯이 기도하는 그 십 대들의 모습을 보며 이들이 우리보다 낫구나, 이들에게는 우리보다 더욱 간절함이 있구나, 그래서 더욱 간절함으로 십자가 앞에 나아가고 있구나, 그들에게 손을 얹으며 기도할 때 그들의 마음을 보고 하나님이 이 땅 또한 사랑하심을 깨닫고 눈물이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들을 중보하며 하나님 이 땅을 이들을 통해서 변화되길 원합니다. 무릎 꿇고 기도하는 이들을 하나님 사용해 주세요.
이들을 하나님 나라의 리더들로 세워주셔서 이들로 인해 성경교회가 부흥되고 또한 이들로 인해 방글라 땅의 어두움이 걷히고 예수님의 밝은 빛 가운데서 춤추고 노래하는 이 땅의 다음 세대로 일으켜주세요. 그리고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예비하는 하늘나라 군사들로 든든히 세워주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교회에 도착한 우리들을 맞으시며 천국 잔치를 마치고 막 도착한 방글라데시 여덟 번째 발자국 팀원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라고 마친 기도를 해주시는 담임 목사님의 기도를 들으며, 아 맞다, 우리가 다녀온 그 방글라데시에서 천국 잔치가 열렸었지. 어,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너희가 약한 자라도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저희 아이들도 이 천국 잔치를 바라보라고 권면해 보았습니다. 자식한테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려고요. 다음에 아홉 번째 발자국이 열리면, 열리게 된다면 꼭 가겠다고 참가자 일 호가 결정되었습니다. 홍성 공동체 여러분에게도 사랑으로 권면해 봅니다. 다음에 아홉 번째 발자국으로 천국을 경험하는 자원하는 발걸음으로 그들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들로 인해 내 자신이 변화되는 발걸음에 도전해 보시길 사랑으로 권면해 드려보며, 마지막으로 여덟째 발자국을 함께 디뎌온 우리 장년들과 청년들, 청소년들 함께 해주어 너무 감사드리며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정복례 집사였습니다.